진리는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다. 바다는 바다로 보고 강은 강으로 보듯이 있는 그대로 만물을 관찰하면 그 자리에서 진리가 보인다. 바다가 강이 될 수 없고 강이 바다가 될 수 없듯이 또한 살아있는 감나무가 꽃을 피우고 죽은 감나무는 꽃을 피울 수 없듯이 있는 그대로 사물을 바라보면 진리가 보입니다. 그렇지 않고 귀신과 다름없는 조상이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자꾸 집착하면 그것이 더 큰 두려움을 만들어서 자신을 병들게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. 이렇듯 눈에 보이는 것만이 그대에게 진리가 될 수 있습니다. 초기 경전에 보면 석가모니 부처님조차도 자신의 업은 오직 자신만이 업을 해소할 수 있다고 하여 정업은 남면이라고 했으며, 또한 신과 악마와 사문과 바라문과 인간의 공존을 부정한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혜로운 성자는 이것을 바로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. 그렇지 못하면 번뇌가 생겨나서 어둠 속에서 헤매게 될 것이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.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? 있는 그대로 사물을 관찰하라는 뜻입니다.